자, 또 다른 엔딩을 위해서 시작해볼게요. 밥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 안 돼요. 그래, 눈 감아주자. 눈 감아주고요. 이번에 삼십 일차까지 갈 거예요. 어? 분기점이다. 스트렝스. 이건 보내줄게요. 이번에도 보내줄게요. 보내주고 스킵. 이 뭐야, 버그야, 버그! 버그! 배터리 그림이 안 사라졌어요. 버그입니다 이거. 전판 스킵했더니 영감님이 배터리를 들고 나타났습니다. 안돼! 안 줄 거야! 가세요, 가! 왠지 모르게 긴장되는군. 기분 탓인가? 아니, 쓸데없는 걱정이겠지. 좀비든 시민이든 간에 전부 덤벼보라고. 자신감 보소? 붙잡힌 네오코스모스의 간부를 신문한 결과 그들은 어쩌고저쩌고 바뀌는 거 없네요. 통과. 상처 없고 툭 때려봅시다. 허어, 꺼져. 그림자 꺼져. 엘라미아 꺼져. 다리 꺼져. 너도 꺼져. 산티에보 들어와. 엘라미아 꺼져. 오스카 사시다고 뭐 드셨습니까 할머니? 할머니 드신 것만 얘기하세요. 식사 식사 식사. 들어오세요. 도구 도구 도구. 그 다음에 먹은 거 얘기하세요. 알고 있습니다. 옥수수빵 꺼져. 거절하고 그 다음에 뱀프로드 툭 때려보면 꺼져. 오스카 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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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구. 식사 아무것도 안 먹었고 도구는 꺼져. 뭐야, 문 닫고 패스 보내주고 다시 문 열고 먹은 것만 얘기 없네. 들어오고 그리고 나서 넌 종족이 다르네. 통과. 도구 도구 도구. 이거 목수 먹은 거 고기 들어오세요. 산타마리아 그림자 있네요. 꺼져. 총 무기는 히히히 꺼져. 너도 꺼져. 보라돌이 들어오시고 보라돌이 들어오고 너 꺼지고 아벤튼 아벤튼 무기도구 식사 옥수수 꺼져. 아이언피스트 꺼져. 아벤튼 먹은 것만 얘기하세요. 들어오세요.
변종 꺼져. 베로니아 먹은 거만 얘기하세요. 먹은 거 먹은 거 없네요. 통과. 뭐야 머리 왜 그래? 너 침 통과. 열어주고 꺼져. 변종 꺼져. 그 다음에 반대로 반대로. 아, 아 육백 명 못 찍었다. 여기까지 오백팔십팔 명 모았습니다. 오늘도 큰 문제 없이 넘겼군. 으, 피곤해라. 에이든! 무슨 일이야 그렇게. 어? 설마 또?